자, 일단 우리 성윤이 형은, 우리 Y 형은 말이죠.
네. 네.
일단 뭐 보컬, 음색, 이런 실력적인 부분에선 할 말도 없고요.
네.
정말 사실 저였으면 많이 더 힘들 것 같았어요. 왜냐면 이제 또 대열이 형 다음으로 이제 또 남은 이제 8명의 멤버들을 챙기는 게 정말 힘들 것 같은데 정말 뭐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누구보다 본인의 그런 어떻게 보면 이게 본인의 자의로 하는 거잖아요.
어떤 게? 응. 네.
근데 자의로 하는 검에도 불구하고 저희 골든차일드를 너무 잘 이끌어주고 있어서 저희 골든차일드가 지금까지도 건강하고 완벽하게 잘 활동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듭니다.
그쵸. 네.
오, 감사합니다.
오, 번지르르 했다.
예, 예.
너무 좋았다.
아유.
<laughs> 네. 그럼 Y 씨는?
저는 또 이제 승민 씨를 완벽함을 칭찬을 해야 되는데 승민 씨는 어디를 가든 잘 스며드는 약간 우유 같은 하얀 친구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성격적인 면이나 뭐 보컬의 색이나 뭐 실력적인 면은 뭐 물론 말할 것도 없고 일단은 굉장히 옆에 있는 사람들을 굉장히 융화를 잘 시키는 그런 멤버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점에서 좀 완벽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중화제.
네, 그럼 승민 씨는 지범 씨한테
예. 제가 봤을 때 우리 지범군의 완벽한 점은 인자함이 아닌가 싶은데, 항상 우리 지범군이 골차 내에서 항상 웃긴 멤버 1위로 매번 뽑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다른 멤버들이 장난을 많이 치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지범군이 정말 본인을 희생해서 다른 멤버들을 이렇게 웃겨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이 친구가 굉장히 마음이 깊고 굉장히 바다 같은 태평양 같은 사람이구나 싶고, 또 평소에는 웃긴 친구여도 무대 위에 올라가면은 정말 잘생기고 멋진 친구다 보니까 본업도 함께 굉장히 열심히 열정적으로 잘하는 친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인자함. 아.
네.
지범 씨가 옆에 주찬 씨.
일단 주찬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남이 무슨 일이 있으면은 신경을 되게 잘 써줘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이 사람이 아파하면 옆에서 도와주고, 이런 것 때문에 뭐 좀 오지랖이라는 그런 걸로 좀 그 멤버들이 싫어할 때도 있긴 하지만 저는 정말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의의 사도 약간 이런
네.
네.
느낌이구나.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을 좀 배우고 싶고, 그리고 주찬이의 그 잘 늘어나는 성대, 그걸 정말 또 완벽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드러나는 성대.
네.
<laughs> 아, 네. 그럼 주찬 씨가 장준 씨에게.
네, 오지라퍼인 주찬이가 생각하는 장준이 형은요. <laughs> 장준이 형은 일단 아시다시피 보시다시피 일단 언변이 출중해요. 거의 언변의 마술사죠.
네. 그렇죠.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바로바로 질문을 던져도 한 6줄 분량이 나오는 그런 언어 답변들을 술술술 내뱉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네.
Yes, yes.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분은 약간 그 전두엽 쪽이 좀 많이 발달했어요. 약간 좀 창의성과 독창성이 좀 대단하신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멋진 사람이에요.
아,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
아, 네, 훈훈합니다.
예, 예.
네.